시작하고, 그러니까 이건 별거 아니고 제가 한 달 전쯤인가? 두 달 됐나? 헷갈리네요. 하여튼 방송 중에 그때 라인 스왑이 나와가지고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아마 그때 그 소리 했단 말이에요. 서머 시즌 도중에. 이거 어차피 top의 포방이, 포탑이 더 단단해졌는데 굳이 이 라인 스왑을 해야 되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방송에서 오픈은 안 하고 혼자서 생각했던 게 mid bottom swap이에요. 왜 오픈 안 했냐면은 일단 떠오른 아이디어라서 실험을 해보려고 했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아는 아마추어 애들이 있었기 때문에 걔네한테 한번 스크림 할 때 꼽사리 껴서 시켜봤어요. 되더라고. 근데 왜 이제 와서 오픈했냐면 걔네가 이제 더 이상 나갈 대회가 없는 것 같아서 혹시라도 걔네가 이걸 쓸지도 모르잖아요, 대회. 그러니까 일단 혼자서 입 다물고 있었던 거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걔네 나갈 때 딱히 없는 것 같으니까 오픈을 하자면, 기본적으로 top bottom 라인 스왑은 오늘 경기에서도 나왔지만 이렇게 하면서 막 텔레포트가 필수예요. 그리고 이거의 단점이 뭐예요? 이 top bottom 라인 스왑의 단점은 원딜이 삼 레벨을 찍고 뭐 집을 가서 템을 사고 텔을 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미드에 라인 스왑을 걸면요, 이 타이밍에 뭐 하면 되냐면은 원딜이랑 서포터랑 여기 숨어 있다가 상대 미드가 튀어나왔네? 와 하고 뛰어나가가지고 뭐 서포터가 점멸이란 걸 쓰면서 막 때려가지고 스펠 교환할 수 있죠. 요네 같은 거 카운터 치기 딱 좋죠. 모르면 어차피 당해야 돼. 그러면서 여기 정글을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 정글을 우리 원딜러랑 서포터랑, 그 원딜러라기보단 서포터랑 정글러랑 여길 시작하고, 우리 원딜이랑 미드 라이너가 둘이서 여기서 두들겨 패는 거예요. 상대 미드를. 그럼 상대 bottom은 뭐 해야 돼? 이 웨이브를 쌓아서 넣어야겠죠? 바로 밀 순 없어 어차피. 바로 밀면 어떻게 돼? 원딜이 보자마자 그냥 내려가면 다 받아먹어요. 왜냐면 top에서 내려가는 거랑 미드에서 내려가는 거랑 달라. top은 텔레포트 없으면 못 가요. 하지만 미드로 라인 스왑을 갈긴다는 건 그냥 상대 미는 거 보자마자 뛰어가면 받아먹을 수 있어. 거리상으로. 그러니까 상대 bottom은 어차피 라인 세게 못 밀어. 그럼 무슨 뜻이야? 원딜은 무조건 웨이브를 쌓아서 넣어야 돼요. 원딜은 웨이브를 쌓아서 넣어야 되고 서포터만 이렇게 뛰어와서 견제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핵심이에요. 서포터만 뛰어오면 어차피 우리 정글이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여기 뛰면 됩니다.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는 우리가 미드 주도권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 미드 라이너랑 우리 원딜러가 이 대 일로 라인전을 하고 있으니까 상대 정글 서포터가 여길 뛰어 들어와도 정글러 이 레벨, 서포터 일 레벨, 상대 원딜은 아래 있고 상대 미드는 여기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를 어떻게 할 수 있어? 우리 원딜러랑 우리 서포터가 막아줄 수 있습니다. 우리 정글러가 이거 돌고 오는 시간까지.
상대가 깊이 들어오면 미드 라이너도 뛰면 되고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야? 이것도 내 거, 이것도 내 거예요. 이래서 내 생각엔 미드 바텀 라인 스왑이 좋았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걸 그날 바로 애들한테 실험한 거예요. 되더라고. 이거의 핵심 전략은 뭐냐? 시작할 때 여기 와드 받고 가는 거예요. 왜 와드 받고 가냐? 얘네가 혹시 들어와서 시작할까봐. 막 라인 스왑 걸 수도 있으니까. 근데 라인 스왑보단 invade 들어올까봐 여기다가 딱 박아놓고 막 요런 데에 숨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원딜이랑 서포터는 일부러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안 보여주고. 그러다가 정글 나올 때 정글러랑 같이 셋이서 이렇게 와 하고 들어가가지고 여기 시작을 하고 정글러 혼자 먹게 냅두고 원딜이랑 서포터는 뛰어가가지고 서포터가 점멸 써서 상대 미드랑 점멸 교환. 피 가라. 그럼 상대 미드 여기서 못 나와. 여기서 나올 수가 없어. 이론상. 그럼 저기서 못 나오게 해놓고 여기서 이제 우리 원딜이랑 미드 라이너랑 이 대 일로 경험치 먹으면서 deny해. 상대 원딜은 여기 묶여있어. 서포터가 오든가 말든가 우리 정글은 이거를 대충 정리하고 그냥 하던 거 하면 된다 이거예요. 여기까지만 정리해. 여기까지 먹는 건 손해야. 여기까지 먹으면은 너무 늦어. 그리고 상대 정글도 저거 남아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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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먹으려고 여기까지 올라와야 돼요. 요거 두 개가 없어도. 그러니까 레드랑 칼부만 먹고 와 하고 내려가요. 여기서 내려갈 때 핵심이 뭐냐면 상대 정글러를 밀어냈다고 쳐요. 그럼 칼부부터 먹는 게 아니야. 칼부부터 먹으면은 삼 렙을 못 찍잖아. 버프 칼부 칼부니까. 그러니까 상대 정글 밀어낸 거 확인하면 일로 뛰는 겁니다. 일로. 일로 뛰면 어떻게 돼? 만에 하나라도 상대 bottom이 야 그냥 우리 정글 이 레벨이고 뭐 대신에 우리가 bottom에서 라인 밀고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싸워서 막을 거야 가 불가능해지죠. 왜냐면 우리 원딜도 어차피 미드에서 경험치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원딜끼리 레벨은 똑같아. 우리 서포터만 레벨이 딸려. 하지만 우리 정글은 레드를 먹은 상태에서 여기를 커버갈 수 있어요. 상대 정글은 블루를 먹은 상태에서 이 레벨에 커버갈 수 있고. 그러니까 레드 먹은 우리가 더 유리해. 그리고 여차하면 우린 미드를 끌었을 수 있으니까 상대가 bottom dive도 못한다 이겁니다. 너네 라인 스왑 걸었으니까 우리가 포방 뜯을 거야. bottom dive 할 거야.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전략을 하면 얻을 수 있는 게 일단 일. 상대 정글 망치고 시작합니다. 우리 정글은 유리하고요. 그리고 이. 결국에는 상대 bottom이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없어요. 지금의 라인 스왑의 단점은 뭐야? 이렇게 top에서 top 타워 때리는 동안에 상대 bottom은 바텀 타워 때리면서 돈 벌어요. 근데 이게 안 돼. 이게 불가능하다 이겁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그냥 라인 적당히 먹다가 이 렙 찍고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 원딜러가. 여기서 계속 있는 게 아니라 딱 이 렙 찍고 뜩 하고 내려가주면 됩니다. 웨이브 오는 거 맞춰서. 저 웨이브 오는 거의 문제는 다이브 당하는 건데 상대 정글이 밀려나 있으니까 다이브도 안 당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숟가락 메타인 좀 안 맞아. 원딜이 경험치를 더 많이 먹는 거예요. 상대 원딜보다. 우리 미드가 경험치를 조금 먹고. 근데 그 차이는 뭐로 메꿔? 처음 invade에서 스펠 뺀 걸로 메꾸는 거. 그리고 이제 정글 얘기를 아까 하다 말았죠. 정글 동선을 여기 시작, 여기 먹고 여기로 왔다 그랬어요. 근데 상대 정글을 밀어냈거나 상대 정글이 안 먹었어. 그럼 여길 스킵하고 여기부터 가는 겁니다. 왜냐면 요걸 먹으면 삼 렙을 찍거든. 결국에는 버프, 아니 칼부, 버프, 돌거북이니까 삼 렙을 찍을 수 있겠죠? 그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렇게 올라가면 결국 캠프가 뭐야? 여덟 개잖아요? 근데 도중에 내가 계산해봤는데 그때 여기서 거의 바로 뛰어야 되더라. 바위게도. 이게 타이밍이 딱 맞더라고요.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렇게 여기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뛰어오면은 그때 먹지 말고 바로 뛰어야 칼부 먹더라. 아니 칼부가 아니라 바위게 먹더라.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그 다음에 집 찍은 다음에 다시 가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여기 뛰면은 무조건 이긴다는 거죠. 거기서 정글이 일 렙 차이 이상이 나니까. 그럼 또 어떻게 돼? 이거 먹으니까 우리 정글이 육을 먼저 찍겠지? 근데 상대 정글은 이거 어차피 못 먹어요. 왜냐면은 정글 레벨도 낮고 bottom도 오히려 밀리고 있을 거야. 우리 bottom의 경험치 더 많이 먹었거든. 미드도 밀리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아직 점멸이 없을 거거든? 얻어맞느라. 그러니까 그걸 바탕으로 용도 지킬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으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레벨이 또 이기겠죠? 그럼 이 다음에 할 게 뭐야? 내가 육이니까 여기를 bottom이랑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가 한 세트야. 그래서 말로 하면 좀 어려워 보이는데 게임 시작하고 한 칠 분 정도를 고정할 수 있다. 시작할 때 와 하고 뛰어가서 와드 하나 던져놓고 여기서 망 보고 미드는 여기서 망 보고 top은 여기서 망 보고 그리고 원딜이랑 서포터는 여기서 몰래 망 보고 그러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딱 돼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때쯤 되면은 막 요런 데 가가지고 벽, 벽에 붙어 있다가 와 하고 늦인베 뛰는 거죠. 왜냐면은 상대는 칼부 시작한 애들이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상대 정글 만나면 완전 베스트야. 상대 정글 밀어내고 칼부 시작을 이렇게 해서 이득을 보고 시작해야죠. 이건 그분이니까 별로 좋진 않은데 그냥 그분 아무 생각 없이 한 거고, 하여튼 이렇게 막 했다고 쳐. 이렇게 막 해. 그러면은 체감상 지금 내가 스킬 쿨 초기화하니까 이런 건 의미가 없지만 만약에 이런 걸 딱 시작하면은 리신이나 릴리아 같은 걸로 현실적으로 이거 먹고 안 먹었다고 칠게요.
이런 거 막 먹어. 그러면 이제 여기를 이제 막으러 가는 거죠. 어차피 우리가 주도권이 있으니까 여길 당당하게 그냥 지르면서 뛰어가면 돼요. 뛰어갔다고 쳐. 그러면 사실 여기서 경험치 먹은 것 때문에 이거 먹어도 삼 렙 찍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럼 그게 더 낫겠네. 근데 원래 이 상태로 먹으면 삼 렙을 못 찍거든요. 원래 이 상태면 삼 렙을 못 찍어. 내가 미드에서 경험치를 먹은 게 아니면. 이렇게 못 찍어. 그래서 여기를 먹고 시작하는 거고, 상대가 만약 억지 다이브 하면은 그냥 커버 가면 됩니다. 그럼 삼 대 삼이니까 다이브를 안 당하죠. 이렇게 먹으면서 막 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 하면 보통 여기쯤 도착할 때가 삼 분 삼십 초쯤 돼요. 삼십 초 근처가 돼. 그러니까 늑대를 먹지 말고 바로 동선을 꺾어서 바위게를 먹어주고 바위게 먹은 다음에 여기 캠프 돌리면 되겠죠. 근데 동선을 돌릴 때 가급적 요거 요거 먹는 거보다는 늑대부터 먹는 게 나을 거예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 이따가 지-, 이걸 다 비우고 나서 다 비우고 나서 집을 갈 때 요렇게 동선이 또 나오니까. 사실 큰 상관없을 수도 있겠다. 왜냐면 여기를 두 바퀴 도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왜냐면은 아래에서 시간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서 여기 두 바퀴 도는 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을 것 같진 않으니까 그냥 뭐 이렇게 한다고 치고, 경험치는 거의 똑같을 거예요. 이 작전대로 가면 이것보다 조금 더 많을 거야. 미드 경험치 뺏어 먹는 것 때문에. 실제 경험치는 한 요 정도의 집을 가는 거예요. 첫 바퀴에 오 렙을 찍고. 돈도 지금 천오십 원 모였네요. 첫 바퀴에 이만큼 들고 집을 가서 뭐 천오십 원짜리 템을 하나 사고 여기 뛰어가는 거죠. 그럼 또 이게 나오겠지? 기다리면 돼요. 근데 아마 원래라면 여기 딱 나와. 이건 내가 지금 막 강타 쿨 제한 없이 계속 돌리니까 너무 빨리 도는 거고, 보통 나옵니다. 보통 이거 나오면은 이제 이거를 잡는다고 치고 이것도 먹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뭐가 나와? 유충이 나오겠죠. 이쯤 되면 이제 유충이 나올 거고, 그 유충 전에 이제 여기 캠프가 아까 먹어놨다면은 빨리 먹었다면 하나가 또 나오거든요. 아, 아까 여기서 좀 시간 낭비하고 있었잖아요. 설명한다고. 여기서 이제 빨리 나오면 이걸 먹는 순간 육 레벨이나 육 레벨 근처까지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 순간에 유충 싸움을 질 수가 없는 거야. 경험치가 이렇게 돼서. 상대 정글은 지금 사 레벨 한 반 정도? 혹은 오 레벨이에요, 딱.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싸움 지면 솔직히 내 잘못이야. 나는 궁극기 있고 상대, 상대는 궁극기 없는데 지면 내 잘못이지. 이걸 바탕으로 이렇게 유충을 먹는다고 치고, 유충을 먹으면은 또 이제 뭔 장점이 있냐. 당연히 또 경험치 차이가 나겠죠? 근데 그것만이 아니라 이거를 먹고 나서 당연히 다음 동선은 아래로 가야 돼. 아래로 가는데 이제 요거를 먹는 게 아니라 용을 먹을 수 있으면 좋겠죠. 근데 용을 먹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금처럼 칠 분대가 될 확률이 높아요. 그러면 여기부터 들어가는 거야. 칠 분대에 두 번째 버프 나오거든요. 상대 정글은 무조건 이거부터 먹어야 돼. 왜냐면 내가 여기 시작했잖아. 내가 처음에 여기 invade를 들어갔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버프는 어차피 이거밖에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나와요. 그럼 이거를 이제 내가 육 레벨인 거 믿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겸사겸사 이런 것도 있으면 이것까지 먹는 거지. 그리고 이런 거 먹으면은 게임이 팔 분 정도에 끝나 있다. 왜냐면 우리 정글 칠 레벨에 상대 정글 오 레벨인 경우가 나올 수 있어. 그럼 되돌릴 수 없어요. 이거의 단점은 우리 미드가 상대 미드보다 경험치 반레벨 정도 밀릴 수 있다? 대신에 그만큼 bottom의 경험치 이겨요. 그러니까 bottom의 주도권을 바탕으로 서포터가 로밍을 올 수도 있는 거고 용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거고 해결이 됩니다. 근데 이거에 이제 내 생각에 단점이 있다면 그거밖에 없어. 내 생각에 단점이 있다면 블루팀에서 써야 돼요. 레드에서는 못 써. 쓸 수야 있을 것 같은데 연구를 안 해봤어. 왜냐면 상대 칼부 들어가는 게 핵심이라 그랬잖아요. 여기랑 여기랑은 달라. 레드팀에서 이 전략을 쓰면은 상대 서포터가 여기를 막아줄지도 모르잖아. 일 레벨에. 일 레벨에 야 얘네들 맨날 칼부 인베 온다. 여기 숨어있자. 가능해요. 근데 여기는 불가능해. 왜냐면 우리가 인베를 안 갔는데 서포터가 일 레벨에 일 분 삼십 초에 여기 있어봐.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원딜 혼자 있는 건데. 망하겠죠? 그러니까 서포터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기다린다는 그 수를 둘 수가 없어. 근데 레드팀 입장에서는 그게 막힐 수 있다는 거죠. 레드팀 입장에서는 여기 이렇게 내가 try 해도 상대 서포터가 여기 숨어 있을 수 있어. 숨어 있는데 없네? 그럼 조금 늦어도 뭐 이렇게 내려가지 뭐. 왜냐면 거리가 이거밖에 안 되잖아. 근데 여기에 숨어 있는데 만약에 상대가 없다? 그럼 이만큼을 돌아가야 돼요. 이 긴 거리를. 그러니까 여기는 못 막아. 여기는 막을 수 있어. 그래서 블루팀에서 할 수 있는 필살기 아닌가? 했지만 이것도 빈틈 많을 겁니다. 왜냐면 내가 경기 보고 오 분 만에 짜낸 거잖아? 오 분짜리 퀄리티예요.
근데 이거 일단 그거 한번 시켜봤을 때는 의외로 됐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다. 이걸 기반으로 연습을 잘 굴리면 흔히 말해서 날먹 빌드가 하나 나올 수도 있다. 오픈하는 이유는 이제 걔네들이 경기가 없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격전하면은 이걸로 꿀 한번 빨아보시든가요. 될 수 있습니다. 포인트 다시 그냥 깔-, 짧게 요약하면 일. 여기 와드 받고 여기서 숨어 있는다. 여기 늦인베 간다. 포인트예요. 여기 칼부 시작하는 놈들 혼내줘야 되니까 늦인베 가야 돼. 시야는 뭐 대충 요렇게 가면 안 걸립니다. 요 벽에 붙었다가 여기 벽에 붙었다가 여기 벽에 붙었다가 이렇게 가면 안 걸려요. 그래서 이걸 딱 쳤는데 상대 정글이 없네? 그러면은 서포터랑 원딜러랑은 이렇게 벽 타고 와가지고 일 레벨에 mid laner spell 빼준다. 다회성으로 쓸 수 있죠. 이것도 라인 스왑이니까요. 이거를 막을 방법이 딱히 없어. 내가 스왑할지 안 할지 알 방법이 없어요. 일단 내가 스왑을 할지 안 할지의 방법도 없고, 그리고 이걸 알아도 막을 방법이 없어요. 서포터가 여기서 시작할 순 없잖아. 여기서 시작하려고 서포터 왔는데 만약에 내가 페이크 딱 하고 bottom에서 두 명 숨어있으면 원딜 죽어. 그러니까 알아도 딱히 방법은 없어요. 이걸 완벽하게 막고 싶으면은, 야, 얘네들 라인 스왑 할 것 같은데? 우리도 라인 스왑 해가지고 원딜 서포터 아예 위에 가서 숨어있자. 하면 막을 수도 있어. 근데 내가 할지 안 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완벽한 방어가 불가능해요. 내가 이 플레이를 하는 거를 대비해서 레드팀이 처음부터 라인 스왑을 갈겨서 여기 네 명 숨어있으면 가능해. 근데 그거는 도박이야. 하기 힘들어. 그리고 처음에 얘네가 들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 여기다가 와드를 깐다 그랬죠? 그러니까 상대의 행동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죠. 아, 얘네가 여기다가 와드 박는 거 보니까 스왑하려나 보다. 왜냐면 상대가 프로 경기인데 여기서 막 알리스타 같은 애들이 이렇게 부시 들어와 봐. 그러면은 당연히 내 입장에서 아, 여기 와드 박혔나 본데? 얘네 라인 스왑하나 보다. 야, 하지 말고 정상 라인 가자. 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와드에 안 걸리고 들어올 방법은 없기 때문에 그거 보고 예상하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 입장에서도 똑같아요. 여기 안 들어오면 알 방법이 없어. 얘네가 라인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알 방법이 없기 때문에 들어와야 돼. 여기서 처음부터 체크하면 안 되나요? 근데 그건 너무 도박이야. 만약에 이 부시에 애들 숨어 있어봐. 그럼 여기 지나가다 죽잖아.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랜덤이에요. 왜냐면은 게임 시작하고는 시야가 없으니까. 근데 게임의 승패를 거기다 걸 순 없잖아, 프로팀이. 무서울걸? 굉장히 무서울걸? 블루팀에서 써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핵심은 이거랑 이거 먹고 여기 지킨다. 만약에 상대 정글이 여기 딱 했는데 만났어. 아, 이 자식 또 이거 어? 쓰네. 여기 가가지고 여기 먹고, 야 서포터 와봐. 상대 칼부 가자. 해봐야 동선상으로 길이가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렇게 뛰어오니까 만날 확률이 너무 높고, 심지어 미드가 지금처럼 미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정글러가 블루 버프 하나 딸랑 들고 들어와 봐야 서포터랑 정글러. 반대로 이거 막는 사람은 누구야? 원딜러랑 서포터. 원딜러 이 레벨, 서포터 일 레벨. 그리고 미드 라이너가 여기서 쳐다보고 있겠죠? 그럼 카정을 못 들어가겠지? 그러니까 에이 지저분하네 하면서 다시 빼겠죠? 현실적으로 보면 어떻게 돼? 그냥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요거 먹고 손가락 빨아야 됩니다. 여기 바위게도 없어요. 왜냐면 내가 먹어놨거든. 그런 상태가 됩니다. 강제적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든 뚫어보려고 처음에 정글러가 그냥 여기 삼 캠 먹고 야 bottom dive 하자. 근데 그 다이브가 안 되죠. 왜냐면 얘 이거 삼 캠 먹는 동안에 얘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미드 경험치 빨면서 이거 먹으면 삼 레벨 찍거든요. 혹은 이거 안 먹고 바로 여기 뛰어서 이거 먹으면 삼 레벨 찍거든요. 그럼 뭐야? 여기서 삼 대 삼인데 질 수가 없죠. 왜냐면은 원딜은 여기서 경험치를 먹어. 경험치를 먹고 막 라인을 밀었다고 쳐요. 이렇게 막 밀었어. 그러면 상대 bottom이 라인을 밀어 넣겠죠? 그러면 이 경험치를 받아 먹는 순간 레벨을 앞섭니다. 나는 라인을 두 개 먹은 거죠. 일 점 오 개의 라인을 먹은 거고 우리 미드가 영 점 오 개의 라인을 먹은 거니까 삼 레벨을 찍어버립니다. 그래서 다이브도 안 돼. 그래서 이게 제 생각에는 가능성이 있는 방법입니다. 내가 아마 지금 프로팀에 있었으면 애들한테 주구장창 연습시켰겠죠. 작년에 내가 막 자꾸 bottom 쇼 붙여야 된다고 애들 오리 하나 강제로 시킨 것처럼. 되긴 됩니다. 근데 연습이 필요하겠죠. 다양한. 격전에서 한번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
진짜 아주 기초만 알면 돼. 와드, 인베, 레드까지만 먹고 여기 지킨다. 그래서 여기 지킬 때는 여기 정글부터 먹고 여기까지 세 개 비운 다음에 이거 먹는다. 이거 먹고 나서 뭐 요거부터 이렇게 먹어도 상관없겠죠. 근데 내가 봤을 때 먹을 거면 무조건 두꺼비부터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거 아니라 이게 리젠 빨리 돌려야 되니까. 이거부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집 찍은 다음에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육 레벨 찍고 유충 먹고 쟤네 용 먹으면은 야 mid bottom 가서 막아봐. 좀 한두 개 먹고 뛰어가가지고 밀어내고 밀어내자마자 나오는 블루 뺏어 먹고 이거 있으면 뺏어 먹고 용 먹고 상대 정글 도망가면 bottom dive 너네 죽어라 하면 된다 이거죠. 이상입니다. 어, 원래 유튜브 올릴 생각은 별로 없었는데 그냥 한 김에 올리죠. 여기까지 할게요.